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이 시간은 천사가 배양 중인 명명품 하영소심 운종소에 대해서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판에 가까운 풍만한 하양의 매력적인 짙은 녹색의 소심으로 당당한 편견피기의 자태와 단정한 봉심의 꽃이 아름다움을 더하는 운종소입니다. 사이즈는 30에 폭 1.4 나오고요. 현재 촉수 14촉에 꽃대 한 방 달렸습니다. 올해 전시에는 못 나고요. 내년에 전시에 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사체 상자이고요. 뭐 데미지 없이 잘 키운 운종소 판매하고자 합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촉수 14촉이에요. 사이즈는 30에 1.4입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천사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천사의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천사였습니다.